자,
네. 어, 먼저 이 세, 이 물체가 등가속도 운동을 하므로 기역에서 가속도를 구하라고 했는데 등가속도 공식에 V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 제곱은 이에이에스 식에 대입하면 브이제로는 영, V는 육이 돼서 삼십육 마이너스 영은 이 에이, S는 삼 해서 A는 육이 나와요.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. 니은에서도 등가속도식 쓰면은 P에서 R까지니까 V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 제곱은 이에이에스 식에 똑같이 대입하면 V는 V라고 두고 마이너스 영은 이, A는 아까 구했으니까 육, S는 P에서 R까지 총 거리니까 십이 해서 아, V제곱, V는 십이가 돼요.
음,
그래서 평균 속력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평균 속력은 이분이 맨 처음 초속도가 영이고 십이니까 육.
음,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절반.
그래서 니은도 맞고.
어,
네. 그다음에 디귿에서 Q, Q에서 R까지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라고 했는데
음,
음, 이거는 V는 브이제로, S는 브이제로 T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 이 식을 쓰면 Q에서 R까지 구 미터고 브이제로는 육, 그다음에 소, 시간은 T고 이분, 이분의 일, A는 아까 육으로 구했고
네, 음,
해서 삼, 구는 육 티 플러스 삼 티 제곱, 삼 나누면 삼은 이 티 플러스 T 제곱, T 제곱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삼은 영.
음.
이거 인수분해하면 T는 삼, 삼, 일이 나와, T는 일이 나와요.
인수분해하면 예, 음, T가 일 나온다, 그지?
그래서 네.
어, 그래서 답은
기역 니은 삼 번.
이것이다. 그래, 그럴까요? 음, 오케이, 잘.